안녕하세요, 유세미입니다. 여러분 직장생활 힘드시죠? 그 직장생활 중에서도 그 사람 관계, 사람이랑 부딪히는 직장 상사나 후배나 동료들과 부딪히는 어떤 인간관계 때문에 굉장히 힘들다고들 고민을 상담해 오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맞아요. 그 일은 사실 뭐 밤에 늦게까지 하는 것도 괜찮고 뭐 집에 끌고 들어가서 하는 것도 <laughs> 괜찮은데 사람 관계는 쉬운 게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야근을 한다고 해서 이 사람 관계가 이렇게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나의 의사와는 관계없이 직장 생활에서 어떻게 하면 인간관계를 좀 원활하게 할 수 있을까? 그러니까 내가 정말 잘해보고 싶은데 그게 내 맘대로 되지 않는 게 인간관계인 것 같아요, 여러분. 인간관계만 잘한다면 사실 직장생활 굉장히 평탄하고 그다음에 성공적으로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직장에서 거뜬히 살아남는 처세술이라는 제목으로 인간관계를 조금 더 편하게 할 수 있는, 그리고 내가 직장에서 조금 더 이렇게 유능하게 이미지 메이킹 할 수 있는 방법, 좋은 사람으로 이미지 메이킹 할 수 있는 방법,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여러분들과 직장에서 거뜬히 살아남는 처세술은 세 가지 비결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건데요. 그 첫 번째는 뭔가 하면요, 일단 만만하게 보이면 안 돼요, 여러분. 너무 당연한 얘기지만 실질적으로 이 당연한 얘기를 별 생각 없이 신경 안 써서 굉장히 남들한테 만만히 보이고 그것 때문에 막 힘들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자, 직장에서 그 직장 사람들한테 만만히 보이지 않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첫 번째는 뭔가 하면 일단 일을 잘하는 걸로 보여야 돼요, 여러분. 근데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일을 잘하는 걸로 보이는, 일을 물론 기본적으로 잘해야 되고 일을 잘하면서도 그게 이렇게 showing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일을 잘하는 걸로. 나는 일을 실질적으로 이렇게 평균 이상으로 잘하고 있는데 내 성격 때문에 굉장히 무능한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지금 곰곰이 생각을 해보세요. 나는 회사 사람들이 굉장히 나를 유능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있나? 그렇게 내가 보이고 있나? 별로 그런 것 같진 않아. 근데 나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는 거지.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뭐 저렇게 뭐 김대리, 이대리, 박대리보단 내가 더 잘하는 것 같아. 근데 왜 나는 그걸 인정받지 못하고 있을까? 라고 생각이 드신다면 여러분, 그거는 뭔가 하면 여러분들이 일을 잘하는 걸로 보이는 어떤 그런 방법을 모르시기 때문이에요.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 일을 잘해야 되고, 물론 잘해야, 그건 기본이고요. 일을 잘하는 걸로 남들한테 showing을 하는 거, 이건 남들한테 만만하게 보이지 않는 가장 첫 번째 원칙이에요. 자, 일을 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네 가지 관리법이 있어요. 이건 여러분들이 메모하셔서 내일부터 꼭 한번 적용해 보세요. 첫 번째 뭔가 하면, 일단 만만치 않게 보이는 방법, 그 중에서 일을 잘하는 걸로 showing하는 방법, 그 중에 첫 번째, 일단 말 관리. 말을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나 하면요, 딱 부러지게 해야 돼요. 딱 부러지게. 실질적으로 말을 이렇게 막 뒷꼬리를 막 흐리는 분들이 있어요. 이런 거 많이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리고 막 이렇게 주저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자신 없는 것처럼, 이런 말투. 똑같은 말을 해도 그렇게 하면 굉장히 남들한테 만만히 보여요. 그래서 아, 내가 막 이런 말을 자주 쓰나? 아니면은 이렇게 말 뒷꼬리를 막 흘리나? 이런 거를 스스로 한번 이렇게 셀프 체크를 해보세요, 여러분. 그렇다 그러면 그거 완전히 다 고치셔야 되는 거고요. 실질적으로 뭐 한 거, 이게 누가 이렇게 물어봤을 때 뭐 한 거 같아요. 같아요라는 말을 굉장히 잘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게 특히 여자분들. 뭐한 거 같아요. 자신이 없으니까 그런 거거든요. 같아요 라는 거, 내가 지금 이렇게 의식적으로 한번 여러분들 이제 내일 출근하면서부터 생각을 해보세요. 뭐한 거 같아요 라고 내가 얘기하나? 그렇게 얘기하면은 이거 고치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잘 모르겠어요. 또는 괜찮아요. 잘 모르겠다든지 괜찮아요. 괜찮아요 또 유독 많이 쓰시는 분들 계세요. 왜냐하면 이렇게 남들한테 이렇게 폐해를 끼치기 싫어서 내가 좀 힘들어도 그냥 아 괜찮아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 계세요. 근데 안 돼요. 그거 여러분들한테 결코 좋은 일 아니에요. 그래서 뭐 괜찮아요 라든지 뭐 아 잘 모르겠어요 라든지 아니면 뭐뭐한 것 같아요 라든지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어떤 그런 말투를 여러분들이 쓰고 계시는지 아닌지 체크 체크 체크하셔서 그런 말은 앞으로 더 이상 쓰지 않는다. 이걸 원칙으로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시간 관리. 일단 일을 잘하는 사람처럼 보이려면요, 일을 물론 잘해야 되고 잘하는 사람처럼 그거를 증명해내기 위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아침에 일찍 출근해야 돼요, 여러분. 아침에 일찍, 예를 들어서 직장 상사가 출근을 했어요. 그랬는데 부하 직원이 나와 있는 거하고 아니면 내 뒤에 막 헐레벌떡 뛰어들어오는 거하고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런데 부하 직원 입장에선 이게 그렇게 뭐 힘든 게 막 강도의 차이가 아니에요. 딱 15분만 일찍 나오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 그 부장님, 팀장님이 부장님이 나오는 그 시간이 있잖아요. 그 시간에 딱 10분 아니면 15분만 일찍 나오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거죠. 그럼 앉아있다가 내 일을 하면서 아, 부장님 나오셨어요? 아, 팀장님 나오셨어요?
이렇게 하는 직원과 그 팀장님, 부장님이 이미 책상 위에 앉아 있는데 거기에서 막 헐레벌떡 나중에 와서 막 이러면서 막 아, 안녕하세요, 뭐 좀 늦었습니다, 막 이렇게 하는 거는 동일한 어떤 업무 실적을 보이는 사람이라도 굉장히 능력의 차이가 있게 보여요, 여러분. 그래서 일찍 출근하시고 또 한 가지 뭔가 하면요. 시간을 내가 주도해야 되는 거예요. 출근 시간 주도하는, 그러니까 출근 시간 주도하는 것도 이제 주도하는 거라고 할 수 있지만 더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일단 예를 들어서 팀장이 나한테, 내가 김대리예요. 근데 팀장이 나한테 자, 이거 뭐 언제까지 해? 라고 했는데 언제까지가 만약에 화요일 날 뭐 오전까지 라고 했다. 화요일 오전, 이거 언제까지 해야 됩니까? 팀장님 물어봤을 때 화요일 오전까지 해 라고 화요일 오전에 해서 나한테 보여줘 라고 얘기를 했으면 이거를 화요일 아침에 출근하자마자 들이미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딱 들이밀고, 자, 팀장님 이거 이렇게 저기 지시하신 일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렇게 검토해 보시고 피드백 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하고, 그 다음에 그날 오후에 막 아직도 하고 있어. 막 정리하고 있어. 근데 막 팀장이 그 김대리 그거 어떻게 됐나? 아직 안 됐나? 이렇게 해가지고 아, 예, 예, 금방 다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미는 거하고, 여러분 정말 퀄리티가 다르게 느껴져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게 막 컴퓨터처럼 사람이 정확하게 그 퀄리티를 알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그런데 조금 일찍 이제 내놓고, 자, 뭐 고치실 내용 있으면 검토하시고, 뭐 저기 수정이 필요하신 내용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수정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의 리포트하고 그날 오후에 뭐 헐레벌떡 갖고 온 사람의 리포트하고 수준이 똑같다 하더라도 오전에 내민 사람 수정을 하겠다고 딱 마음 자세가 돼 있는 그 직원의 리포트가 훨씬 더 유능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시간을 주도하라, 시간을 관리해라. 이게 일을 잘 하게 내가 showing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예요. 또 볼까요? 이미지 관리. 여러분, 이거는 번외편인데요. 실제로 업무랑 관계없는 일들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여러분들이 유능한 사람으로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좌우해요, 이미지를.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만약에 점심시간에 우리 다 같이 팀별로 이제 가서 식사하고 이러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점심시간에 뭐 이렇게 김치찌개 먹으면서 부대찌개 먹으면서 굉장히 뭐 진지한 업무 토론을 하지는 않잖아요. 뭐 재미있는 얘기 하잖아요. 뭐 그냥 뭐 TV에 나오는 얘기, 뭐 예능 프로그램 얘기, 뭐 옆 팀 뭐 회식했던 얘기, 뭐 이런 거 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그럴 때 여러분 어떤 트렌드를 여러분들이 그 동료나 상사들한테 가르쳐 주세요. 요즘엔 이런 게 유행이래요. 요즘엔 이런 게 트렌드래요. 그러니까 자, 2019년에 트렌드 칼라는 이런 거래요.
뭐 이런 트렌드 칼라 이런 거랑 전혀 관련 없는 그런 뭐 직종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TV 얘기라도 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뭐 스카이캐슬 거의 국민방송이라고 할 만큼 굉장히 인기였잖아요. 그런데 자, 한 예를 들어서 거기에 막 왜 그 요새 광고에도 많이 쓰는 이 그 말인데요. 거기에 이제 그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 뭐 어머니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이런 얘기를 예를 들어서 그 방송이 막 불붙어서 막 재미있게 막 진행될 때 막 점심시간에 가서 이제 그거를 갖다가 막 그 직장 팀장한테 뭐 팀장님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합니다. 뭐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좀 이렇게 뭔가 시류에 막 유행에 막 민감하고 위트 있는 사람으로 보일 거잖아요. 근데 그게 막 방송 종료 다 됐어. 막 끝났어. 뭐 지난번에 뭐 옛날에 끝났어. 근데 이제 와가지고 뭐 팀장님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 완전 촌스러운 사람 되는 거죠. <laughs> 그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트렌드를 굉장히 좀 이렇게 여러분들께서 뭐 방송이나 뭐 아니면 뭐 인터넷이나 신문이나 이런 걸 봐서 트렌드에 민감하게 직장 상사나 동료들한테 가르쳐 줘서 굉장히 따끈따끈한 뉴스 이런 거를 미리 좀 체크해 가지고 그럴 때 이제 쓰는 거, 이런 것도 굉장히 유능해 보이는 한 가지 방법이에요, 여러분. 또 하나 볼게요. 볼까요? 이제 맨 마지막으로 몸 관리. 여러분들한테 지금 몇 가지 말씀드렸냐면요. 실제로 이제 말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시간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이미지 관리하는 거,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몸 관리하는 거. 여러분 맨날 아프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유능하게 안 보여요. 절대로. 맨날 그 막 어디가 아파요. 그리고 막 책상 위에 엎드려 있고 뭐 아프다고 뭐 병원, 자 오후에 잠깐 저 병원에 좀 다녀오겠습니다. 뭐 이러거나 아니면은 뭐 조퇴하거나 이런 사람이 유능해 보이겠어요? 자기 몸은 자기가 관리하는 거 굉장히 유능함과 밀접하게 다이렉트로 연결돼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평소에 하루에 30분이라도 막 운동하는 거, 이런 거 여러분들 정말 중요한 일이니까 꼭 여러분들 몸 관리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만만치 않아 보이는 거, 일 잘하게 보이는 방법, 말 관리, 시간 관리, 이미지 관리, 몸 관리, 이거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자, 두 번째 볼까요? 직장에서 거뜬히 살아남는 처세술. 첫 번째, 만만하게 보이면 안 된다. 만만치 않게 보여야 된다. 이거고, 자, 두 번째는 인사 잘하고 뒷담화하지 않는 이미지 메이킹. 이거는 굉장히 기본적인 건데 여러분 실제로 이걸로 덕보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회사에서 보면. 자, 인사 잘하는 사람, 여러분들 팀장, 그러니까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 방 시청하시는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대리급이나 과장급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팀장께서는 여러분들한테 먼저 인사하시나요? 안 하시죠.
아니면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 회사에서 정말 성공하려면요, 부하 직원한테 인사해야 돼요, 여러분. 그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제가 이제 직장생활에서 한 기업에서 25년 근무하고 임원으로 퇴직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제 말을 믿으셔도 돼요. 여러분, 회사에서 진급하려면 부하 직원이건 거기서 청소하는 아줌마건 아니면은 경비 아저씨건 무조건 먼저 인사하면 굉장히 확률이 올라가요. 인사를 잘하고 윗사람한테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굉장히 밝고 명랑하고 유쾌하게 좋은 에너지를 막 뿜뿜 내뿜으면서 그렇게 인사하는 거 엄청나게 중요하고요. 또 하나 뭔가 하면 저 사람은 남의 뒷담화를 안 해 라는 이미지 메이킹은 정말 중요해요. 우리가 왜 스트레스 받고 그러면 직장 상사 뒷담화도 하고 막 술 마시러 가서 뭐 안주 삼아 막 이 사람 저 사람 막 씹어대고 막 회의 시간에 뭐 딴 팀하고 막 싸웠으면 그 팀에 있는 직원들도 막 욕해대고 막 사실 이러잖아요. 그게 직장인들의 스트레스 푸는 방법이긴 한데 실제로 여러분들께서 정말 직장에서 아주 처세술을 잘하고 싶다고 만약에 마음 먹었다고 하면 그런 뒷담화는 전혀 하지 않는 사람으로 이미지 메이킹 하세요. 특별히 왜 그 직장 상사가 내 바로 직속 상관이 남의 뒷담화 굉장히 하기 좋아하는 사람이 걸릴 수가 있어요. 뭐 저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그랬을 경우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될까? 직장 상사가 막 누구를 막 뒷담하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막 뭐 저는 뭐 이런 뒷담화 싫습니다 이러고서 팩 하고 돌아나갈 수는 없잖아요, 사실. 그러면 되게 웃기니까. 그러면 그냥 바보처럼 가만히 멍 때리고 앉아 계세요. 그 방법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직장 상사가 막 누구를 막 씹어대고 안 그래 김대리? 딱 이러면 그냥 이렇게 웃는 거예요, <laughs> 여러분. 그리고 아무 말도 안 하는 거죠. 이게 한두 번 반복되다 보면 김대리란 사람은 남의 뒷담화하는 거 굉장히 싫어하는구나. 쟤는 뭐 누구도 뒷담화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 라고 딱 이미지 메이킹이 돼요. 그런 게 결국 여러분들을 직장에서 성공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는 가장 큰 요소가 될 거예요. 그래서 자, 두 번째 요소, 인사 잘하고 뒷담화하지 않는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요. 마지막 세 번째 볼까요? 마지막 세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 건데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데 뭔가 하면 힘들다고 말하지 마세요. 절대로 회사에서. 그럼 어떻게 해요? 힘들다고 누구한테 얘기해요? 너무 힘든데. 그냥 유세미의 직장 수업 TV를 보세요. 시청하세요. <laughs> 전 정말 진심으로 이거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 방송을 물론 많은 분들이 봐주시는 게 좋긴 하지만 이거는 정말 제가 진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어요.
직장에서 힘든 일이 있다. 그러면 그거를 거기 직장 상사, 직장 동료한테 저 너무 힘들어요. 진짜 힘들어서 너무 힘들어요. 이렇게 막 술 한 잔 사주세요. 선배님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막 술 마시고 막 얘기하면서 도대체 우리 직장 상사 그럴 수가 있어요. 아니 저한테, 제가 뭐 어쨌다고 자꾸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저 이해를 할 수가 없어요. 그 양반은. 이렇게 하다 보면 계속 이제 누구 직장 상사나 부하나 뭐 다 동료나 이렇게 막 욕하게 돼 있죠. 막 그분들을 칭찬하면서 나 힘든 얘기를 하진 못해요. 그죠? 그러면 결국 그 시간 쓰죠. 그 체력 쓰죠. 그리고 뭐 돈 쓰죠. 낭비예요. 정말 웨이스트예요. 아무것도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안 돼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너무 힘들어. 그러면 그냥 집에 오세요. 집에 오셔서 막 이렇게 뜨거운 물에 딱 샤워하고, 자, 캔맥주나 뭐 와인이나 이렇게 여러분 좋아하는 거 하나 탁 꺼내 들고 유세미 직장 수업 TV에서 여러분들과 지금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부분과 가장 맞는 주제를 찾으세요. 그래갖고 그거를 보시면서 혼자 앉아서 술 마시든지 아니면 뭐 차 마시든지 아니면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떡볶이 <laughs> 아니면 치킨 여러분들 좋아하는 거 막 먹으면서 이 방송 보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면 이 방송은 여러분들 회사와 아무 관련이 없이 제3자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위로해주고 여러분들이 어떤 막 힘들었을 때 도움만을 줄 뿐이지 여러분들이 막 뭐 힘들다는 얘기하고 이래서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뺏거나 여러분들의 어떤 그런 뒷담화를 해서 여러분들이 뒷담화를 해서 그게 나중에 문제시 되거나 그런 일들이 부작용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힘들다고 회사에서 막 표현하는 거는 제가 생각하기에 기업에서 정말 오랫동안 직장 생활 정말 피나게 한 제 입장에서 보기엔 정말 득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회사에서 동료나 상사한테는 절대 힘들다는 얘기 하지 말고 늘 밝은 표정, 그리고 아, 뭐 제가 하겠습니다. 뭐 좀 힘들지만 뭐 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어떤 긍정적인 면만을 보여주고 차라리 그걸 누군가한테 얘기를 해야 된다면 뭐 가족이나 아니면 배우자나 아니면 남자친구 여자친구한테 그 직장과는 아무 관계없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막 다 토해놓고 정말 화풀이하고 막 이렇게 해서 스트레스를 푸는 방법, 그게 정말 좋은 일인 것 같아요. 자, 왜 여러분들한테 그렇게 힘들다고 하면 그건 아니다라고 제가 자꾸 말씀드리냐면, 여러분들의 단점이 그 회사에 노출이 되게 되면 그게 결코 여러분들한테 좋은 일로 돌아오지 않아요. 그 사람의, 우리는 다들 학생이 아니고 다들 성인이고 프로페셔널한 어떤 그런 직장인이잖아요. 그런데 나의 단점을 내가 막 시간 들이고 돈 들이고 막 힘들여가지고 막 일부러 노출을 한 거죠. 나의 단점을.
나의 힘든 면, 나의 약한 면. 그렇게 되면 그게 결국 그 회사 사람들한테 어떤 다른 일이 벌어졌을 때, 아, 저 사람은 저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뭐 좀 그럴 거야 라고 취급을 당하는 거지, 그게 결코 여러분들한테 유리하게 작용하지 않아요. 너무 각박하다고요? 회사는 그런 거예요. 회사를 학교나 어떤 친목단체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지 않아요, 여러분. 회사는 회사예요. 직장은 직장이에요. 여러분들의 단점을 절대로 노출하지 마십시오. 이게 제가 오늘 드리는, 여러분들한테 <laughs> 드리는 굉장히 직장생활 잘하는 꿀팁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 직장에서 거뜬히 살아남는 처세술 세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눴습니다. 여러분들의 직장생활이 즐겁고 성공적인 그런 매일매일이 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유세미 직장 수업 유익하셨나요? 예, 추천 영상 나가고 있거든요. 여러분 다른 영상도 같이 봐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고 하면 구독 버튼도 눌러주셔서 한 식구가 되셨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직장 생활을 성공적으로 행복하게 함께하는 그런 가족들입니다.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환영합니다.